이재명 정부가 산업 육성과 지역 균형 발전에 중점을 둔 국정과제를 발표했습니다. 울산의 주요 현안 사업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대차 노사의 임단협 교섭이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결렬됐습니다. 노조가 7년 만에 파업에 나설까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외교부 장관 일행이 현대중공업을 방문했습니다. 마스가 협력 강화 논의 명목이었지만 에이펙 기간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방문을 염두에 둔 사전 시찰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울산 소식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오늘 대통령 임기 5년 동안 중점 추진할 국정과제를 발표했습니다. 정부가 산업 육성과 지역 균형 발전에 중점을 두겠다고 밝혔는데요. 울산시는 주요 현안 사업에 탄력이 붙으면 도시 성장에 큰 기회가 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최지호 기자입니다.
대통령 직속 국정기획위원회가 주최한 대국민 보고대회. 이재명 정부 5년간의 국정 운영 기조와 중점 추진 과제가 공식 발표됐습니다. 국정기획위는 지난 두 달간 지방정부와 소통하면서 5대 국정 목표와 23대 전략, 이를 추진하기 위한 123개 과제를 선별했습니다.
했고 진정한 국민 주권 정부를 만들고자 국정을 더 많이 공개하고 국민께 더 가까이 여러분께 보고드리게 됐습니다.
전국의 지자체들이 모두 지역균형 발전과 연계한 경제 분야 국정과제 발표를 초미의 관심사로 주의 깊게 지켜본 가운데 이재명 대통령은 인공지능 바이오 분야 신산업과 친환경 에너지 전환, 2차 전지, 공공의료 등 울산의 현안과 관련된 사업들을 골고루 언급했습니다.
신속하게 검토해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한 이행해 한 국정 방향을 제시하는 의견 루트를 국민 의견을 그 과정을 통해서 세계를 이끄는 혁신 경제를 도모하여 그 결실을 모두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균형 성장을 추진할 것입니다.
울산시는 이번에 발표된 국정과제가 지역 발전의 토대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7대 울산 공약은 울산의료원과 국가고자기장 연구소 설립, 반구천의 암각화 관광지 확장, 울산항 지원, 태화강역 노선 확대, 주력산업 전환, 세계적 규모의 문화 엔터테인먼트 파크 조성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국정과제가 모두 울산 지역 현안과 연계되는 사업들이어서 차질 없이 추진할 수 있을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포함된 사업은 속도감 있게 추진을 하고 연계 사업 또한 계속해서 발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의 성장 기회를 놓치지 않겠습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고 공언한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와 함께 성장하며 지역을 살리는 정책을 펼쳐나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지금부터 이재명 정부에서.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
현대자동차 노조가 올해 임단협 교섭 결렬을 선언했습니다. 노조는 임금 인상과 함께 정년 연장 등을 요구하고 있지만 회사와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요. 노조의 정년 연장에 대한 의지가 강해 7년 만에 파업에 나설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지난 6월 노사 상견례를 시작으로 17번의 임단협 교섭을 치른 현대자동차 노사. 17차례 협상에 나섰지만 평행선을 달리며 노사의 의견이 모아지지 않자 노조가 교섭 결렬을 선언했습니다. 노조는 올해 임단협에서 기본급 14만 1,300원 인상과 순이익 30% 성과급 지급 등 임금 인상에 더해 정년 연장과 임금 피크제 폐지, 주 4.5일제 도입 등 사회적 의제도 함께 요구하고 있습니다. 노조는 회사 측이 교섭 초기부터 어렵다는 말만 되풀이하며 제대로 된 제시안을 내지 않아 교섭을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사측의 오만한 교섭 태도에 42,000 조합원 동지들의 분노를 담아 교섭 결렬을 선언했습니다.
회사 측은 미국 관세 여파 등으로 당장 노조의 요구를 모두 수용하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관세 여파로 2분기 영업이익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5.8%, 6,700억 원 감소했고 하반기에도 경영 악화 심화가 우려된다는 겁니다. 또 노조의 정년 연장과 4.5일제 등 사회적 의제에 대한 요구도 쉽게 결정을 내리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현대차는 대내외 환경이 어려운 시기에 협상 결렬을 선언한 것은 유감스럽다면서도 조정 기간 중에도 합의점을 모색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해까지 6년 연속 무분규로 교섭을 마무리한 현대차 노사. 노조가 정년 연장 등 요구안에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는 만큼 7년 만에 파업에 돌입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
한미 관세 협상에서 큰 역할을 한 마스가 프로젝트가 주목받는 가운데 외교부 장관과 주한 미국 대사 대리가 HD 현대중공업을 방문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마스가 협력 강화를 논의하기 위한 방문이었는데 실제로는 경주에서 열리는 10월 에이펙 기간 트럼프 대통령의 산업시찰을 위한 사전답사가 아니냐는 분석이 나옵니다. 조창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차에서 내린 조셉 윤 주한 미국 대사 대리가 현대중공업 관계자들과 반갑게 인사를 나눕니다. 뒤이어 조현 외교부 장관과 김석기 국회 외교통일위원장, 김기현 에이펙 정상회의 지원특별위원회 위원장 등의 모습도 보입니다. 방문단은 현대중공업의 상선 건조 현장을 찾아 실제 선박의 건조 작업을 살펴본 뒤 특수선 야드로 이동해 안벽에 정박 중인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후 현대중공업이 국내외 귀빈을 모시고 행사를 여는 장소인 영빈관도 방문했는데 에이펙 기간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방문을 염두에 둔 게 아니냐는 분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꼭 울산을 방문해서 현대중공업을 돌아보고 그래서 미국의 조선산업에 우리 울산이 더 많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그동안 각국 대사관을 방문해 울산의 조선업과 산업 관광을 알려온 울산시도 트럼프 대통령의 방문이 가져다줄 나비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8월 25일 날 우리 한미 정상회담 일정도 확정돼 있는 만큼 10월 말에 에이펙 정상회의 계기에 미국 정상의 방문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도 높여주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대중공업은 한미동맹의 새로운 상징으로 떠오른 마스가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 역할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까지는 이제 70여일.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업 현장 방문 여부가 가장 큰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창래입니다.
권창준 고용노동부 차관이 오늘 11년째 농성 중인 울산과학대 동부 캠퍼스 청소노동자 농성장을 방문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농성 현장을 찾은 것은 11년 만에 처음이며 이 자리에서 권 차관은 해법을 찾을 수 있을 때까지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권 차관은 이어 민주당 김태선 의원, 울산과학대학교 조홍래 총장과 비공개 면담을 갖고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홈플러스가 순차적 폐점 방침을 밝힌 전국 15개 점포에 울산 남구점과 북구점이 포함됐습니다. 홈플러스는 임대료 조정 협상에 진전이 없는 15개 점포를 순차적으로 폐점하고 본사 임직원을 대상으로 무급 휴직 제도를 시행하는 생존 경영 체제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홈플러스는 폐점 점포 직원들의 고용을 보장하겠다고 밝혔지만 노조는 폐점 방침에 전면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울산 지역 취업자 수가 11,000명 증가하며 두 달 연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의 7월 울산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전체 취업자는 58만 5천 명으로 고용률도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0.8% 상승한 60.8%로 집계됐습니다. 취업자 증가세 속에 실업자는 절반 이상 감소한 11,000명에 그쳐 실업률도 1.8%에 머물렀습니다.
노동자에게 법률 상담과 분쟁 해결, 직무 훈련 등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하는 울산 근로자 이음센터가 동구 방어동에 문을 열었습니다. 서울과 부산 등 6개 지역에서 먼저 운영을 시작한 근로자 이음센터는 울산과 함께 2개 지역에 추가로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근로자 이음센터는 노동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비정규직과 플랫폼 노동자, 프리랜서 등 제도 밖 취약 노동자들에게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전기차 판매 부진에 가동 중단을 반복하고 있는 현대자동차 전기차 생산 라인이 20일까지 가동을 또 중단합니다. 아이오닉5와 코나 EV를 생산하는 울산 1공장이 가동을 중단한 건 올해만 6번째입니다. 현대차는 전기차 판매 감소로 지난 2월부터 짧게는 사흘에서 길게는 일주일